운전자가 별안간 망치를 꺼내 시비가 붙은 차량을 때리고 달아납니다. 피해 차량이 경적을 울리는 바람에 화가 나 망치를 휘둘렀다는 게 가해 운전자의 진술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일상 속에서 화를 참지 못하는 사람이 참 많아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교수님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전반적으로 많아진 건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화내는 사람은 제 평생에 늘 주변에 있었는데, 혹시 저는 세계가 좁아진 이런 시대에 다른 나라에서 벌어지는 일도 우리는 영상으로 다 보고 뭐 이런 시대가 돼갖고 옛날보다는 화를 내는 사람을 접할 기회가 훨씬 많아진 건 아닐까. 예전 같으면 보지 못할 꼴을 우리가 지금 너무 많이 보면서 전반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생각하는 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 제가 틀렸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것도 하나의 설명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화가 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화를 안 내면 이상한 거죠. 진화의 역사에서 툭하면 이웃이 제 아내를 계속 괴롭게 만들고 툭하면 내 자식을 데려다가 막 패고 이러는데 화가 안 나요. 그냥 좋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세월이 가다 보면 저희 가족은 완전히 풍비박산이 되겠죠. 그거를 허용하다 보면 남들이 아, 저 집은 망가뜨려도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확률적으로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다 보면 어느 날 재수 없으면 아주 치명적인 일도 벌어지겠죠. 화를 내는 건 진화적으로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화를 내면서 내가 그런 일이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준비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화를 내지 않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죠. 화를 내는 건 당연한 진화적인 적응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이걸 상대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면요. 화를 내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유리하잖아요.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더 이상 얻을 게 없습니다. 그런데 화를 내는 사람은 단기적으로 보면 반드시 얻습니다. 뭔가를 얻어냅니다. 다만 우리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자주 보는 사람들끼리 화를 자주 내면서 자꾸 뭔가를 얻어가는 사람을 우리는 반복적으로 보다가 어느 순간에 우리가 그 사람을 사회에서 따돌리기 시작하는 순간이 오거나 결정적으로 유리한 뭔가를 해야 될 때 어쩌면 우리는 아, 저 사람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아예 그런 사람을 제명하고 우리끼리 이렇게 하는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장기적인 안목에서는 손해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단기적으로 보면 화내는 사람이 결정적으로 유리합니다. 심리학자들이 그런 연구들을 가끔 하는데요. 누가 화를 내는가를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면 지위가 높은 사람이 화를 내고요. 권력이 있는 사람이 화를 내고요. 갖춘 걸 제대로 갖춘 사람이 화를 냅니다. 전반적인 사회에서 보면 높은 사람이 화를 내는 거죠. 상관이 화를 내고 부하 직원이 혼이 나는 거지, 부하 직원이 화를 내고 상관이 <laughs> 쩔쩔매는 거 절대 아니잖아요. 그리고 대체로 화를 내는 분들이 이미 그게 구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낼 수 있는 사람도 정해져 있고 그 사람이 어차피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구도에서 화를 낸다는 거죠. 그러나 문제는 긴 안목으로 보면 그게 반드시 유리할까는 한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왜 어떤 사람은 화를 내지 않고 일생을 살아갈까? 그런 사람이 때로는 그냥 툭하면 화내는 사람보다는 거의 화를 내지 않고 늘 협조적으로 하는, 알게 모르게 그런 사람하고 일하고 싶어 한다든가 뭐 이런 게 있겠죠.
화가 나면 심장이 쿵쾅거리고 신체적으로 긴장하기 마련이잖아요. 이 분노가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 꼭 가져야 하는 정서였을까요? 진화적으로?
만약 진짜 가슴도 쿵쾅거리지도 않고 혈압도 오르지도 않는데 화가 난다? 그건 진정한 <laughs> 화가 아니죠. 화를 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이잖아요. 그 에너지를 소모하면서도 화를 내는 행위가 진화하는 이유는 그걸로 얻는 이득이 상당했으니까 진화한 거죠. 절대로 화를 내지 않는 인간, 이게 유리할 리가 없는 거예요. 권력구도가 확실한 그런 사회체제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어떤 상황인지 파악하지도 못하고 화를 내는 건 굉장히 불리한 일이니까. 근데 우리 중에 많은 분들은 화를 내고 싶어도 내지 못하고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른바 화병이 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되게 편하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화가 나면 좀 화도 내고 그러고 살아라. 그게 건강에 좋다. 근데 어떤 분들은 화를 낼 수가 없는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나마 그래도 이제 우리 대한민국 사회도 이런 쓸데없는 갑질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고발되고 그런 멘트가 다 나오잖아요. <laughs> 노동법으로 다 보호받고 있다 뭐 이런 걸 끊임없이 알려주잖아요. 사람을 상대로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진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정말 험악한 꼴을 많이 당했잖아요. 진화적으로 보면 화를 내는 건 잘 정제된 적응 현상이에요. 화를 절대로 내지 않는 건 결코 바람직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 얘기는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 절대로 화를 낼 수 없는 지경에 오랫동안 있어야 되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까, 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화라는 게 본능에 가까운 행동이라면 특별한 상황에서 더 화가 많이 나는 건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저는 늘 그랬는데요. 제 아내가 제가 운전하는 차를 잘 안 탈라 그럽니다. 평소에는 참 차분하고 온화한데 운전대만 잡으면 제가 그렇게 화를 많이 낸대요. 저는 모르죠. 근데 화를 내고 있는지. 왜 운전대만 잡으면 화가 날까? 이게 위험한 행동, 위험한 행위니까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그걸 이제 제가 자꾸 생각을 하게 되니까 당장 오늘 아침에도 한번 그런 일을 겪었는데요. 우리 멍멍이 병원에 데려다 주고 오는데 앞차하고 저하고 차이에 한 대가 못 들어가요. 근데 깜빡이 켜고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열을 안 받아요. 하여간 저런 놈, 아 진짜 내가 저걸, 제 아내가 또 옆에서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laughs> 그래서 참았죠.
그런 그 몰상식한 행동을 하는 영상을 본다던가 하면 사람들이 다 같이 화를 내주잖아요.
음.
그거는 자기 안전과 이득에 상관이 없는데 왜 공감해서 화를 내게 내주는 걸까요?
사회를 구성하고 사는 동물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겠죠. 홀로 사는 동물은 뭐 그런 일을 할 리가 없을 거 아니에요. 함께 누군가를 규탄하는 그런 일은 언젠가 그 행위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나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겠죠. 내가 홀로 나를 지키기 위해서 화를 내는 그거와 남이 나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데 그 사람을 대변해서 화를 내거나 자기 일도 아닌데 끼어들어서 자기가 화를 내고 막 씩씩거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같은 사회를 구성하고 사는 구성원으로서 공감을 하는 거겠죠. 우리 사회에 지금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제 논리에 의하면 예전에 작은 마을 단위로 살던 시절에 비해서 우리는 화가 날 만한 일들을 너무 많이 접할 수밖에 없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똑같은 논리를 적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 일들을 자주 접하다 보니까 거기에 공감대를 형성하고 나한테 벌어진 일도 아닌데도 동참해서 같이 화를 내는 일을 지금 우리가 예전보다는 훨씬 많이 하고 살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다면 인간이 아닌 동물은 어떨까요? 흔히 강아지한테 줬다 뺏기 놀이를 <laughs> 하면 으르렁거리면서 화를 내잖아요. 동물도 약간 동일한 프로세스라고 봐야 될까요? 자기 것을 뺏겨서?
동물들도 으르렁거리면서 살잖아요. 동물들이 그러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잖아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지네들끼리 약간의 영역 다툼을 한다 그러면 화를 내고 막 하잖아요. 자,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 화라는 게 그 정도 수준의 행동을 얘기하는 걸까? 제가 보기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많은 경우에 동물들의 입장에서는 정당한 자기 방어 내지는 뭔가를 얻기 위해서 해야 하는 당연한 행동들, 그런 거겠죠. 우리가 지금 인간 사회에서 얘기하는 화는 그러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쓸데없이 <laughs> 하는 약간의 격한 행동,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동물들 사회에서는 그런 일이 쉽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홀로 사는 동물의 경우에는 흔하지 않을 것 같은데 사회를 구성하고 사는 동물들의 경우에는 화를 일부러 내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침팬지들이나 이런 데서도 자기의 어떤 위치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막 화를 내는, 근데 그 화를 내는 거에 도움이 될 만한 거를 이용하는 놈들까지 있어요. 양재기 같은 거를 들고 그걸 막 두들기면서 다른 수컷들한테 막 달려가고, 그러니까 수컷들이 그 양재기 두들기는 소리에 놀래가지고 도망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놈은 몸집이 큰 놈도 아니고 서열이 높은 놈도 아닌데 어느 날 우연하게 해봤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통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양재기를 두들기면서 서열 싸움에서 높은 위치까지 이제 올라간 거죠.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일부러 화를 내면서 상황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만든 놈인 거죠. 인간 사회에서도 그런 분들 주변에 보셨죠? 이게 도저히 화를 낼 만한 상황도 아닌데 그냥 화를 내면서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게 너무나 보이는 사람들, 자신의 위치를 남들보다 높게 설정하고 그거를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괜히 화를 내는 그런 예들을 우리가 종종 보잖아요. 네, 침팬지도 그런 짓 합니다. 네, 화를 내는 거는요, 이른바 분노, 뭔가 이 상황이 나한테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해서 그 감정을 표출하는 건 아주 정당한 진화적 적응 현상입니다. 그런데 내가 내 가족을 잃어서 격분해서 쳐들어갔다가 나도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가 부족 간의 싸움이고 전쟁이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적응 현상이긴 한데 그 적응이 언제나 어느 상황에서나 나한테 유리한 건 아닌 거죠. 화라는 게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파악이 잘 안 된 상황에서 잘못 화를 내면 진짜 큰 <laughs> 화를 입습니다. 영리하다는 말을 영어로는 clever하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영어권 사람들은. 근데 그 clever라는 표현이요, 제가 미국에서 오래 살면서 서로 다른 상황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영리하다, 꾀가 많다, 야가 빠졌다라는 뜻도 되지만 현명하다라는 뜻도 되더라고요. 어떨 때는 미국 사람들이 clever한 사람이야, 상황 파악 잘하고 어떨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아주 잘 아는 사람이야, 그럴 때도 아주 clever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럴 때의 뜻은 현명하다라는 뜻에 훨씬 가깝습니다. 화를 내시더라도 clever하게 내시기를 바랍니다. 화 얘기하면서 좀 화를 많이 냈어야 재밌었을 텐데, 네, 제가 별로 화를 못 내서 죄송합니다. 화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laughs> I love you.